찬송가 206장 찬양하시겠습니다. 206장입니다.
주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 내 백성 앞에 나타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으로 우리를 늘 품어주시고 인도해 이끌어주시는 하나님, 오늘 아침 첫 시간 하나님 품 안으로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이 시간 하나님 품 안에 온전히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충분히 누리는 이 아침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말씀이 깨달아지고 주의 음성이 들리고 또 주님이 보이시는 길이 보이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케 하소서. 가정 안에 크고 작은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다 풀어지고 응답받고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직장과 이 나라 이민족 또 우리 영동교회에도 하나님이 채우시고 풀어주시는 놀라운 역사 체험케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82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시편 82장 1절에서 16절 말씀, 81장 죄송합니다. 시편 81장 1절에서 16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신 하나님께 즐거이 노래를 불러라. 야곱의 하나님께 큰 환상을 올려라. 시를 읽으면서 소고를 두드려라. 수금을 타면서 즐거운 가락으로 거문고를 타라. 새달과 대보름날에 우리의 축제날에 나팔을 불어라. 이것은 이스라엘이 지킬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이 주신 규례이며 하나님이 이집트 땅을 치려고 나가실 때에 요셉에게 내리신 훈령이기 때문이다. 나는 내가 알지 못하던 한 소리를 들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네 어깨에서 짐을 벗겨주고 네 손에서 무거운 광주리를 내려놓게 하였다. 너희가 고난 가운데 부르짖을 때에 내가 건져주고 천둥치는 먹구름 속에서 내가 대답하고 므리바 물가에서는 내가 너를 시험하기도 하였다. 셀라. 내 백성아 들어라. 내가 너희에게 경고하겠다. 이스라엘아, 나는 네가 내 말을 듣기를 바란다. 너희 가운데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아라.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의 입을 크게 벌려라. 내가 마음껏 먹여주겠다 하였으나 내 백성은 내 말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은 내 뜻을 따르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그들의 고집대로 버려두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가게 하였다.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내 말을 듣기만 했어도, 내가 가라는 길로 가기만 했어도 나는 당장 그들의 원수를 굴복시키고 내가 손을 들어서 그 대적을 쳤을 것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들은 그들 앞에 무릎을 꿇었을 것이며 이것이 그들의 영원한 운명이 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기름진 밀곡식으로 너희를 먹였을 것이고 바위에서 따낸 꿀로 너희를 배부르게 하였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야 될까요? 말씀에 순종하라는 말, 설교 말씀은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그저 말씀에 순종하라 하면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먼저 드나요? 오늘 새벽에 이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안에 말씀을 따르라, 말씀에 순종, 뭔가 거부하고 싶고 뭔가 부담스럽죠. 그런 마음이 먼저 드나요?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이렇게 설교하면 좀 부담된다. 이런 것이 솔직하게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어떤 복이 드는지를 우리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왜 찬양하고 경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선 10절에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또 6절에도 보면 노예 생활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노예 생활하던 손에서 고통스러운 이 광주리 짐 보따리를 하나님이 내려놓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한 것은 너희들이 고난 중에 부르짖고 내가 그것을 듣고 응답한 결과라는 거예요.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에서 풀려나고 그렇게 모든 고통에서 기도 응답받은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8절에서 13절을 보면 내가 그런 하나님인데 너희는 왜 내 말을 듣지 않느냐, 내 말을 따르지 않느냐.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의 백성 이스라엘, 내 말을 듣기만 했어도 내가 가라는 길로 가기만 했어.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내가 가라 하는 길로만 갔다면 갔다면 내가 너희들의 원수를 굴복시켰을 거야. 당장 그들을 굴복시켰을 거야. 내가 손을 들어서 그 대적을 쳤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 그저 하나님의 말씀이 순종하고 따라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첫째는 오늘 14절에 나와요. 너희들이 내 말을 따르고 그리하였더라면 원수를 누르고 대적을 쳤을 것이다. 우리 모두는 누구든 세상 가운데 살다 보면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만나요. 또 심지어 원수를 만납니다. 이유도 없어요. 그런 원수 대적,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은 그저 외부적인, 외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는 우리 안에도 원수가 있고 내 안에도 대적이 있습니다. 나의 마음을 흔들고 나를 유혹하고 나를 공격하는 원수가 있어요. 대적 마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너희들이 내 말을 따르고 내 말에 순종했다면 당장 내가 원수 마귀 그들을 다 멸했을 것이다. 내쫓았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여기에는 내적인 것과 외적인 것이, 먼저 내적인 것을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 가다가 뭘 가장 많이 무너졌나요? 그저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조금만 어려워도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아론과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심지어 돌을 쳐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그 원망과 불평은 왜 일어나는 걸까요? 그토록 하나님이 사랑해서 애굽의 노예 생활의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어 홍해를 가르고 그들을 건지고 그들을 쫓고 대적했던 바로의 군대를 수장시키고 매일 그 광야길에서 만나를 바위를 쳐 물을 마셨는데도 왜 조금만 어려우면 원망하고 불평했을까요? 그것은 내 안에 있는 대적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말씀에 따르지 못하면 곧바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결국은 그 광야길에도 많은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잖아요.
여러분들을 외적으로 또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나요? 회사에서 또 가정 안에도 우리 이웃 간에도 나를 공격하고 나를 무너뜨리려 하고 뭐 이유도 없어. 계속 미워해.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내가 안 되길 바라는 사람들이 있나요? 그런 사람들을 물리치는 길은 한 가지입니다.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 하는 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외적인 원수 마귀 사탄도 사라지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내적 전쟁 어떻게 이기나? 우리 외부에서 나를 공격하는 대적들, 원수들을 어떻게 이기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13절 말씀처럼 내 말을 듣기만 했어도, 내가 가라는 길로 가기만 했어도, 해답이 13절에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가라는 길로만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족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10절 말씀을 보세요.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요. 그런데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그랬어요. 크고 비밀한 것을 보여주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기도해도 응답이 없나? 나는 왜 이렇게 하나님이 채워주시지를 않나? 이유는 말씀의 순종이에요. 8절에 내 백성아 들어라. 내가 너희에게 경고하겠다. 이스라엘아, 나는 네가 내 말을 듣기를 바란다. 계속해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 10절에 보십시오. 내 말을 들으면 내가 너희의 입을 채우겠다. 입을 크게 벌려라. 그러면 내가 채우겠다. 기도했는데도 왜 응답이 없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여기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100% 순종할 결단이 돼 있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100%를 다 순종해? 다 순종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런 마음이 앞서나요. 그 1%가 나머지 99%까지 다 무너지게 만들어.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100%의 순종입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던 순종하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 위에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역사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꼭 기억했으면 해요. 왜 부담스럽게 자꾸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할까? 우리를 위해서라는 거. 오늘 분명히 말씀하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 내 말을 하는 대로 순종하고 내가 가라 하는 곳으로 가는 사람은 원수 마귀 사탄을 다 물리칠 것이다. 당장 물리칠 것이다. 내 안에 내적인 원수 마귀 사탄 유혹들 다 이기게 하시고 직장이나 이웃 세상 가운데서 나를 공격하는 자를 다 물러가게 하신다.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순종해야. 두 번째, 말씀에 100% 순종하는 결단과 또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 결단 위에 서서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입을 다 채우신다 그랬어요. 크게 벌려라. 채우리라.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가라, 서라, 있으라 하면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입을 크게 다 채워주시고 원수마귀 사탄들을 다 물리쳐 주실 것을 믿습니다. 믿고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자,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있으라 하면 있는 결단 위에 선 모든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 채워주십시오. 입을 크게 열고 부르짖어 기도할 때 채워주소서. 오늘 약속하신 것처럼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약속하신 대로 채워주소서. 무엇보다도 원수마귀 사탄을 물리쳐 주십시오. 오늘 우리 주변에서 어물쩡거리고 공격하던 자들, 무너뜨리려 하는 모든 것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내 안에 무엇보다도 원수마귀 사탄, 어둠의 권세가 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의 큰 승리 있게 하여 주십시오. 현대의학적으로 뭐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손을 대시면 치유의 손길은 모든 질병을 깨끗게 하오니 하나님 치유하여 주소서. 성도들의 아픔, 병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무엇보다도 우리 영동교회에 속한 성도들, 자녀들 다 오늘 하루 축복의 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기도의 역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십시오. 지경이 넓어지고 무엇보다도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큰 믿음을 얻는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영동교회 건축도 빨리 마무리되게 하여 주십시오. 리프트 공사 회사들이 하나님 마음을 돌이키고 또 주님 안에서 생각을 온전히 하고 두 분 장로님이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마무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영동교회에 큰 부흥을 주소서. 영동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에 순종하여 전도할 때에 성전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귀국하는 날인데 무사히 안전히 귀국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늘 기도하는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합시다. 영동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세계 선교사들을 위해 또 분쟁 지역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특별히 영동교회 건축을 위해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잘 진행될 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안현수 권사님 수술 후 회복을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세요. 윤재근 장로님, 영동교회 리프트 공사를 맡은 분들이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이 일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달라고 기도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함께 하소서. 성령께서 붙들어 주소서. 주의 뜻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십시오. 성령의 역사 가운데 있게 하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루빨리 전쟁이 그쳐지게 하시고 전쟁 지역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십시오. 아버지 함께 하소서. 이 나라의 민족도 붙들어 주소서. 대통령을 위시로 한 모든 지도자를 깨어있게 하시고 기뻐하는 나라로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남과 북이 통일되게 하소서. 저 북녘 땅에 복음이 들어가게 하시고 하루빨리 이 민족이 거듭나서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평화를 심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영동교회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네 입을 크게 열라 채우라 채우리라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채워주십시오. 빈자리를 채워주십시오. 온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전도할 때 아버지여 성전이 가득 차게 하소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하소서. 날마다 침례가 거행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되게 하소서. 교회를 섬길 일꾼들을 보내주십시오. 전도하고 기도할 일꾼을 보내주십시오. 하나님 보내주소서. 찬양단을 보내주소서. 성가대원을 보내주소서. 악기 인도자를 보내주소서. 주여 방송실 하나님 책임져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주께서 함께 하셔서 다음 세대 교사들을 보내주십시오. 선생들을 보내주십시오. 통일의 시대를 열 교사들을 보내주소서. 주님 들어주옵소서. 아버지여 리모델링 건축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옵소서. 건축회사 사장들의 마음을 치시옵소서. 그들의 생각을 바로잡아 주소서. 혼신의 마음으로 이 일을 감당케 하소서. 하나님 일하시옵소서. 주님 일하시옵소서. 주여 친히 그들을 만지시고 깨뜨려 주십시오. 하나님 해결하여 주십시오. 붙들고 있는 모든 원수마귀 사탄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들 안에 순수한 선한 마음을 주시고 혼신의 마음을 주소서. 주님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소서. 찾아가셔서 그들을 흔들어 주십시오. 아버지여 온전히 이 일을 주님의 일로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로 여기게 하여 주십시오. 먼저 처단하게 하시고 선한 마음으로 일으켜 주옵소서. 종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십시오. 시험들이 하루빨리 끝나게 하소서. 어머니들 하나님 건강을 꼭 지켜주소서. 주의 기쁨 가운데 있게 하소서. 이삭의 하메를 붙들어 주십시오. 스마트폰 중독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는 비전 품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만지시고 하셔 생각을 바꿔주소서. 주님 뜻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인도하소서. 오늘 무사히 안전히 돌아갈 수 있게 하시고 감당케 하소서. 주일 준비도 틈이 없게 하소서. 주여 이끄소서. 주여 이끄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